주님, 저 자신의 마음의 생각, 그동안에 제 자신의 습관처럼 살아왔던 삶, 고정관념들, 아무렇지 않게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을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남의 시간도 아무렇지 않게 여겼던 남의 재산과 관계된, 재물과 관계된 그 모든 것들 함부로 여기고 대하고 사용하고도 도둑질 한 줄 몰랐던 저를 용서하여 주십시오. 너무나도 아무렇지 않게도 사용했습니다. 너무나도 당연한 듯 사용했습니다. 그 어떤 양해와 허락을 구하지도 않고 사용했습니다. 하나님, 용서해 주소서. 나에겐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들에겐 소중한 시간이고 소중한 재물이었습니다. 저 역시도 저보다 형편이 좋은 사람이 아무렇지 않게 여기는 부분, 저한테는 귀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, 주님. 고치겠습니다. 고치겠습니다. 대화를 할 줄 몰랐고 하지도 않았고 말을 섞는 것조차도 싫어했던 저였습니다. 그러나 이제 고치겠습니다. 그 역시 사탄, 마귀, 사악한 영들이 주는 분리인 줄 믿습니다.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하고 함께 가야 하듯이, 함께 나누어야 하듯이, 하나님, 이 모든 것들 제하소서. 그리고 제가 이제부터라도 그러한 고정관념과 잘못된 사고방식, 선입견에서 이제는 남을 헤아리고 배려하고 양해를 구하고 서로 조율하고 의견을 나누고 서로 함께 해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십시오. 이 또한 동행인 줄 믿습니다. 주님과 동행하듯, 주님과 소통함으로 동행하듯 또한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과 소통하며 동행한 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님. 감사합니다. 지난날의 모든 도적질을 용서하시고 하나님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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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이켜 행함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저 믿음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. 붙잡아 주시옵소서. 일거수일투족 알게 하시고 깨우쳐 주시고 돌이키게 해주시고 새롭게 살게 하시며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